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매주 월요일 이 시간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순복음 한세교회 양병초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우리가 모든 환경 안에서 이기는 길. 우리는 종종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하고 계실까? 무엇을 역사하고 계실까? 이런 질문을 한두 번씩 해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사실 우리는 다양한 환경, 어려운 사람들, 또 힘든 일들을 늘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되겠지만 결국 그러한 모든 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여러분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을 얻는 거에 목표가 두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써 있죠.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모든 것이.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모든 환경, 모든 일, 또 모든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결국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환경, 또 만난 사람, 또 지금 어떤 일에 대해서 이 모든 것이 결국 합력하여 우리에게 어떻게 돼요? 선을 이룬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은 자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거예요. 선. 근데 여기서 이 선을 이룬다는 게 무엇인가? 그냥 일이 잘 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여러분에게 이미 결정해 놓은 여러분의 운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그 결정된 그 운명을 따라 여러분들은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결정된 우리의 운명은 무엇인가? 오늘 8장 29절에 답이 나오죠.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하나님의 맏아들이신 예수의 형상을 본받도록 우리는 예정되어 있어요. 오늘 주제가 그죠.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미 운명을 정해 놓으셨어요. 여러분의 운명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 모든 환경, 모든 일들, 모든 사람들을 통하여 결국 하나님의 선, 바로 하나님의 맏아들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뭐 하나님 운명이 정해졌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도 결국 내가 이렇게 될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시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렇게 써 있어요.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이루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 여러분들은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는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그런 운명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정하신 운명이 있는데 그 운명이 합력하여 선이 나타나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삶 가운데 어떤 환경, 어떤 일, 어떤 사람들로 인하여 우리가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어려움 다가오는 일은 뭐예요? 환경 때문에, 일 때문에, 사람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그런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 하나님의 아들로 변화되는, 하나님을 얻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 나의 운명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고 그 운명이 이루어지는 길이 바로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사랑하는 것이다. 주님을 사랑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모든 환경 안에서 이기는 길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로마서 8장 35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냐 칼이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가? 뭐 사도 바울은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38절 39절 읽어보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주 내가 확신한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떠한 것도 끊을 수 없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어떻게 해요? 확신을 가지면 여러분들 결국 뭐요? 하나님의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돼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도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면 여러분들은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이 거룩하셔요. 하나님이 의로우셔요. 하나님이 영광이셔요. 우리가 기본적인 하나님의 속성이 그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영광조차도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위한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있는 것도 바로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거룩과 의와 영광조차도 뭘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위한 거예요. 하나님 마음 자체가 사랑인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모든 하나님의 근원이고 뿌리고 하나님의 모든 것이다. 그래서 그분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하나님 우리를 미리 정하셨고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이런 말씀을 아까 쭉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를 미리 정하시기 전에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여러분을 의롭다 하시기 전에 이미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기 전에 이미 사랑하셨고, 그분이 우리를 부르기 전에도 이미 우리를 어떻게 해요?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게 진짜 우리의 믿음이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깨달을 때 여러분들은 최고의 믿음을 가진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말씀을 기록할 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가득 고무되어 있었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최고의 사랑을 믿었기 때문에 그에게는 최고의 믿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사랑은 우리가 만들어낸 사랑이 아니죠. 이 사랑은 우리가 시작이 아닙니다. 이 시작은 바로 하나님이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했으니까 우리가 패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시작했기 때문에 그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원한 사랑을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받았다. 그것이 깨달아질 때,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구나. 내가 영원한 사랑에 붙잡히 됐구나. 그러니까 어떤 일도, 어떤 환경도, 어떤 사람도 날 무너뜨리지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이해한다면 어떤 환경 때문에 시험 안 들어요. 어떤 사람이 날 좀 핍박하고 미워해도 시험 안 듭니다. 어떤 일이 좀 안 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데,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을 깨달으면 여러분들은 결국 하나님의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순복음 한세교회 양병초 목사님의 말씀 함께 하셨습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번호 031-427-9195번 031-427-9195 순복음 한세교회로 문의하시거나 유튜브에서 한세 파워 메시지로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